김건희가 슬그머니 또 나왔어. 사십 퍼센트 됐다 그러니까 지지율이 조금 오르니까 또 한번 간보로 나왔겠지. 근데 그래가지고 어떻게 살아남겠어? 민망하잖아. 보는 사람들이 민망하지. 거기에 사람들이 나오면은 주가 조작 그거는 어떻게 된 거예요? 하고 앞에다 대고 물어보는 사람들은 없나 보지. 그렇게 경호원으로 싸고 그래서 아무도 대놓고 말하는 거 못 듣게 그렇게 해가지고 다니나 보지. 어디 겁도 없이 나돌아다닐 수가 있어? 지금 같은 세상에. 자기가 해놓은 짓이었던 건데 열두 시 송이 그냥 오만 군데에서 울려 퍼지는데. 그러니까 열두 시 송이 나도 만들어서 보내볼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더라고. 이런 물결이 사람들의 마음의 파동이 얼마나 대단한 에너지로 칠 건데 가서 칠 거거든. 근데 그거를 모른 척하고 뻔뻔하게 그러고 어디 나돌아다니고 유물 같은 것 이런 거를 막 헤집고 들어보고 막 이러더라고. 뭐 하는 짓인지. 하나도 격이 없으니까 격에 맞는 짓을 안 하니까 봐줄래도 봐줄 수가 있나. 신기한 노릇이야, 신기한 노릇. 김건희는 정말로 뻔뻔하게 옛날부터 그러고 살아서 그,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고 강심장이 그렇게 되어 있는 사람인지도 모르지. 그러니까 자기 말 맞다나 어떻게 접대부가 영부인이 돼 해놓고도 됐잖아. 그러니까 그 뻔뻔함이라는 것이 보통 사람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정도의 뻔뻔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 거야. 그, 그런 철면피를 어떻게 당하냐고 국민이. 우리는 부끄럼도 알고 염치도 있고 강심장이 못 되지 그렇게. 강심장은 의리가 있는 사람, 정의가 있는 사람이 강심장이 되는 건데 본래. 근데 저런 사기꾼 사람들이 또 강심장이 되더라니까. 그러니까 남의 거를 탐을 하지. 그래서 남의 거 탐하는 그런 도둑질하는 사람들이 강심장들이잖아. 극과 극은 만난다고. 진짜 정의를 아끼는 국민들의 강심장과 한번 만나봐라. 그래서 진검승부를 해봐야지. 어, 나는 이렇게 건재하거든. 그럴, 그렇게 보여주고 싶어서 나왔을 거야.
지지율도 주가 조작하듯이 조작해가지고 리얼미터 같은 데는 본래 못 믿을 지지율 조사하는 것 그쪽도 완전히 조작이 가능하게 하고 있더라고. 그런 걸 보면 윤석열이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가 안 오르면 영원히 오십 퍼센트 돼보지 못하고 끝나는 대통령이 되는 거야. 이번에 사십 퍼센트 못 오르면 지금 일 년도 다 안 됐는데 사십 퍼센트 갖고 저렇게 좋아하면 낙제도 그런 낙제 없잖아. 세상에 그런 점수 받고도 그거 좋다고 김건희가 슬슬 기어 나왔잖아. 그런 거 보면 아이고 참 뭐 하자는 사람들인데 저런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을 우리가 이렇게 온 신경을 다 쓰고 당해내야 되니 이게 뭔 짓인가. 내가 처음부터 공정과 상식 부르짖을 때 알아봤지. 예, 자유할 때도 알아봤고 자기가 부족한 거를 부르짖게 마련인 거야. 있는 척 하려고. 없으니까 있는 척 하는 거잖아. 연대는 무슨 연대, 협치는 무슨 협치. 그런 걸 할 줄 모르니까 그런 말을 써봤는데 역시나 안 되지. 못하지. 능력이 있어야지 하지. 그거는 그런 자기가 그렇게 내건 말들은 진짜 실력자가 아니면 안 되는 거거든. 공정과 상식, 협치, 자유를 보장하고 이런 모든 거는 진짜 실력자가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 세상을, 우리나라를 자기의 희생을 두고 일어서서 우리나라가 앞으로 더 나아가게끔 하고자 하는 그런 지도자가 아니라면 못하는 거야. 근데 자기 마누라 죄 덮으려고 대통령이 된 사람이 뭐를 할 수 있겠어?